안녕하세요, 초연당입니다. 우리 계축생 소띠 여러분 칠십삼 년생에 대해서 좀 볼 건데요. 영상 보시고 저에게 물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상담 예약해 주세요. 거리가 멀어서 오시기 불편하신 분들은 전화 상담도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전화 주세요. 아래 댓글에 음력 생년월일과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혹시 사업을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좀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기회가 하반기에 좀 들어오고 있으시니까 어, 건강만 좀 괜찮으시다면 어, 준비해보세요. 그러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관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아무 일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관재수가 들어올 수가 있으시니까 관재수 들어오시면서 구설수도 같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좀 힘든 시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혹시 뭐 누구나 싸울 일이나 아니면 법적으로 뭔가 하실 일이 있다 그러시면 잘 따져보시고 변호사를 통해 상담도 잘 해보시고 그 시기를 잘 넘기셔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좀 우울하거나 내가 심리적으로 좀 불안함을 많이 느끼면서 그걸로 인해서 가족들하고의 갈등도 있으실 수 있으시니까 어, 하반기에 좀 조심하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음, 음,
또 이제 조심하라고 하니까 그 조심 시기도 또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알려드릴게요. 시월, 칠월. 아, 그때는 뭔가 내가 구설수에 오르지 않으면 뭐 지갑을 분실하든가 아니면 뭔가 잊어버리, 내 물건에 소중한 물건을 또 잊어버릴 수 있으시니까 가방이나 이런 거 잘 가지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반대로 운이 좋은 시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운이 좋은 시기는 또 언제쯤 되실까요?
네네. 십일월.
십일월.
네. 구월, 팔월. 어, 빠르면 팔월도 좋아요.
음, 음,
음. 그때는 제가 이제 승진을 안 하셨다면 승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각지 않게 또 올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 뭔가 어, 내가 누군가 내, 나를 요것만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할, 할 때 그 동아줄을 잡을 수 있는 누군가 귀인이 딱 나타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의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어, 내가 할 수 있는 목표를 좀 발,
음. 발판을 마련하는.
디, 어, 발판에서 디딤돌 삼아, 삼아서 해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얼마 남지는 않았네요. 팔, 구, 십일월 달이면.
네, 팔, 구, 십일월인데 얼마 남지 않는데 이분들은 내가 팔월 달에 정말 뭐 쨍하고 해뜰 날 같이 확 오진 않아요.
음,
지금까지 준비해 오신 분들, 내가 기회를 잡는 거는 내가 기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잡는 거예요. 귀인이 들어온다 그래서 그분하고 딱 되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준비되신 분들 한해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승진을 하기 위해서 내가 노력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거지, 노력을 안 한 상태에서는 기회가 와도 잡을 수는 없습니다.
어, 가족 간의 관계, 가족운이라고 그러죠.
네네.
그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삐지면 말을 안 하는 성격들이 많아요. 뭔가 이렇게 소통도 좀 필요하고 기본적으로 소통은 또 필요한데, 배우자분들하고 이렇게 작은 걸로 싸우잖아요.
음,
그럼 좀 길게 가는 상황이 좀 많아져요. 그걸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좀 작은 일에, 사소한 일에 크게 부딪히지 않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녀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음,
네네네. 자녀 문제도 그렇고, 같이 왜 있으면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 뭐 사람들 많이 하시는 말이잖아요. 뭐 양말 거꾸로 벗지 마라, 뭐 어, 그런 거.
음, 사소한 어떤 그런 것들 때문이어서, 음,
네. 치약, 치약 꽉 짜지 마라. 이런 말이 있듯이 그런 사소한 걸로 좀 다투게 되면은 크게 가요.
음,
근데 남들이 얘기하면 창피할 정도로 사소한 문제인데 본인한테 크게 다가올 수 있으니까 대화로 그냥 잘 풀으셔서 그냥 잘 융화롭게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선생님도 혹시 다, 다퉜을 때 좀 뭐 이렇게 말을 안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시나요?
음, 왜 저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세요? 음.
<laughs>
저는 사실 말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네.
아, 화가 나시더라도.
어, 네. 묻는 말에 대, <laughs> 묻는 말에 대답을 잘 안 해요.
<laughs>
그러면 저희 법사님 그러죠. 대답 좀 해라. 근데 저는 대답을 잘 안 해요. 말도 안 해요.
어, 어.
그냥 무시해요. 음. 어, 그래서 좀 답답해한 면이 많으실 거예요. 네, 오늘 기회로 저도 고치겠습니다. <laughs> 음, 네.
알겠습니다. 이분들 그러면 뭐 부부운이라든지 직장운은 좀 어떠실까요?
아, 말씀드린 것처럼 대화만 하면 부부는 문제 없어요.
음,
정말 사소한 거라도 대화를 하셔야 돼요. 어, 나 이래서 기분 나빴어.
음,
이래서 기분 좋아. 그러니까 나 잠깐 아무 말 하고 싶지 않아. 그냥 말 시키지 마. 차라리 이렇게 얘기하시면 서로 관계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요. 직장에서는 좀 이렇게 직장에 있는 동료들이라 그러죠. 동료들끼리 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뭐 약간 직장 동료와 이렇게, 이렇게 좀 르포가 생길 수 있는 이런 모임이라든지 뭔가를 할 수 있는, 음,
네네. 네. 그런 활동을 하시던지 아니면 뭐 평소에 밥을 같이 안 먹었다. 내가 밥을 좀 안 샀다 이러면 밥도 좀 사면서 어, 라포 형성을 만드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아, 음, 음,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음. 네네.
뭐 사업이나 투자 이런 금전운은 조금 어떻게 보시나요?
어, 되게 신중하세요. 이 소띠분들, 계축생분들이 좀 신중한 건 있어요. 돈을 막 쓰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걱정은 사실 안 하는데 그래도 투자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좀 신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자금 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거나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딱 막히는 경향도 보이니까 어, 투자하시는 거를 저는 보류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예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어, 사- 네.
신중하게 결정하셔라. 음, 그러고 싶어요.
어, 이게 시- 신중하게 결정하는 게 사실은 어디 가서 좀 여쭤보고 답을 얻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어, 만약에 뭐 누가 나는 이렇게 땅이 넓은 게 있는데 이쪽으로 좀 하고 싶습니다.
음,
이거 투자를 하면 나중에 거기에 뭐 개발이 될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간혹 오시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잘 봐드리고 있고 설명도 잘 드리고 아니면 투자하지 말아라.
음,
투자하는 게 좋을 거다. 이렇게 얘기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오셔서 상담 받으세요.
음, 음. 그 땅의 어떤 터의 기운과 또 나랑 맞지 않으면 안 사는 게 좋다 이런 말도 있긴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그게 뭐냐면 나하고 기운이 안 맞는 거지 그 땅 자체가 또 이상할 수는 있는 건 아니에요.
음, 아,
다른 분이 또 몫으로 또 잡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트- 이 시기하고 뭐 때가 안 맞으면 내가 그 돈을 날릴 수도 있고요.
음,
어, 무용지물이 될 수 있는 상황도 있어서 그런 걸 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이분들 건강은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잠을 못 잔다고 그래야 되나? 그 일을 해서 잠을 못 잔다 해야 되겠죠? 항상 피로해요. 어, 피로를, 피로를 달고 사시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좀 쉬는 날에는 깊게 좀 잠도 좀 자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좀 푹 쉬는. 음. 내 마음 자체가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게 많나 봐요. 그래서 깊게 잠을 못 자요.
음, 음,
음, 깊게 잠을 못 주무시면 뭐, 뭐 병원에 가서 진단받고 약으로도 해서 주무실 수 있으시니까 내, 나의 피로를 좀 푸셨으면 좋겠어요.
음, 잠을 운전 좀 푹 자는 게 가장 좀 좋은 게 보이시는 거죠?
음. 네네.
이분들에게는. 음,
근데 피로가 너무 많아요. 근데 잠을 못 자잖아. 잠도 못 자면 아, 뭐 밥맛도 없고 다 없어요.
맞아요.
그냥 더- 그거만큼 힘든 게 없거든요. 근데 잠을 푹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 그리고 그 이후에는 크게 문제는 없으세요.
음, 알겠습니다.
음,
선생님, 이제 뭐 이제 태어난 달별로 조금 여쭤보고 싶은데, 뭐 일월에서 삼월생 분들 좀 하반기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 어, 일월에서 삼월생 분들은 좀 제가 보는 일에 대한 욕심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좀 과로가 많다.
음,
그래서 저는 그 스트레스를 좀 많이 어떻게 풀 건지, 잠으로 풀 건지, 아니면 운동으로 풀 건지 방법을 보시고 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다음으로 이제 사월에서 오월생 분들, 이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그 중에 사월하고 오월생은 지출도 많아요. 그래서 투자하시는 것도 좀 생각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기회가 오기는 하는데 거기에 대한 생각을 좀 신중히 하셔가지고 판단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투자 기회가 생기는데 무작정 이제 막 투자하거나 사거나 이렇게 하는 건 또 좋지 않을 수 있다.
네. 네. 근데 투자를 하는데 투자하려고 되게 자연스럽게 누가 돈도 대준다 그러고 대출도 되고 막 될 수가 있어요.
어, 어,
그렇다고 해서 아, 나 이게 기회다 이러고 이- 그러고 도장을 찍는 것보다는 그래도 서류상으로도 더 확인을 확실히 하시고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음, 음, 어, 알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유월에서 칠월생 분들입니다.
음.
이분들은 좀 어떻게?
우선 뭔가 공부를 하거나 그러시고 싶으시면 투자, 공부하시는데 투자하신다는 건 적극적으로 추천드려요. 내가, 예, 학원을 다닌다거나 아니면 뭔가 그 전문적으로 배우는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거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싶은데 혹시 될까 그러시는데 저는 투자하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음, 기회, 이번 기회에 뭔가 마음을 탁 다부지게 드시고 시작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음, 좀, 음, 음. 자기개발에 조금 더 투자하고 학원 다니고 하는 게 좀 굉장히 좋은 도움이 된다.
네네네.
어,
그리고 이분들은 그 소띠분들은 전문적인 일을 하셔야 돼요. 어, 만약에 그냥 일반 직장 다니고 계시다면 그걸로 만족 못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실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뭐 전문적으로 하나 기술을 배우던지 자격증을 하고 싶은데 기회가 없었다.
음,
근데 이번 기회에 누군가가 이거 해봐라 라고 권유를 한다 그러시면 무조건 잡으셔서 시작을 해보세요. 그것도 하나의 나, 나한테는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음, 음, 사무직에 있다가 뭐 그동안 목말라 있던 어떤 뭐, 저, 뭐 전기 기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전문직으로 뭔가에 대한 기술을 배워서 할 수도 있는 건데 그게 있으면 공부를 하고 좀 준비를 해서 새로운 삶을 플랜을 짜는 거죠.
그렇죠. 네네. 네.
새롭게 어떻게 보면.
네네. 기회를 못 잡아서 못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시작이 두려워서 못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근데 어, 옆에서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해, 뭐 이렇게 하면 돼 라고 설명을 해주고 하면 어, 그렇게 마음이 쓴다 그러시면 시작해 보세요.
음,
음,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음, 또 새로운, 예, 새로운 인생을 또 살 수도 있겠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다음으로 팔월에서 구월생 분들, 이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혹시 뭔가 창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 사업을 시작하거나 계획을 하고 계셨다는 분들은 좀 하반기 때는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좋은 기운이 있으시니까.
어,
네. 가게를 그동안 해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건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던 부분이나 이런 분들이 있으시면 그거는 좀 시작해 보셔도 나쁘진 않다. 네.
음, 네, 그렇죠.
누구나 다 하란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네, 정확히 확인해 보시고 해도 되는지 어, 상담 받아보신 뒤에 결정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음, 음, 요즘에 되게 경기가 엄청 안 좋잖아요.
네.
맞춰가지고 이분들도 아마 그동안 고민이 많았을 것 같아요.
네네.
언제 차릴까, 언제 경기가 좀 풀리면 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좀 하반기에는 좀 이분들에게 좋은 운기가 들어오니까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네. 네. 그동안 준비해 오셨다면.
음, 음, 해, 아, 주고도 갑, 갑작스럽게 막 하지, 하지 말고.
어, 다 전, 예, 네네. 지금 뭐, 어떻게 보면 큰 돈이 들어왔다. 그래서 뭔가 잡으려고 하시거나 이러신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 재정 상태가 갑자기 확 좋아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아,
그러시면 큰 돈이 들어오면 다른 생각을 하신데 그러지 마시고 그동안 내가 했던 걸 못했다.
음.
그러면 더 자세히 알아보시고 창업하셔도 됩니다.
아, 전혀 모르는 분야에 뭔가를 하는 것보다 이제 해왔던 거라 좀 잘 아는 분야로 하는 게 좀 좋게 풀릴 수 있다.
음. 네네. 네네.
음, 알겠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시월에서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네.
네, 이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저는 어, 사람 관계에서 좀 충- 충돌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뭔가 의견 충돌이든지 아니면 뭐 사이가 안 좋아지든지 이렇게 충돌이 되실 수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용화롭게 넘어가시려고 하고 어, 그냥 화낼 일도 그냥 조금만 참으시면 그 시기가 넘어가시니까 좀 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네, 그 다툼이 금전으로 인해서 또 다툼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좀 사, 다른 사람하고 좀 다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뭐 그동안 뭐 도와준다 그래서 도움을 받았는데, 어, 그게 잘 풀리지 않아서 금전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런 거 있잖아.
아, 음,
돈 빌려달라고 했는데 안 빌려줘서 이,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냐, 어쨌냐, 이래서 또 싸울 수도 있으니까, 네.
음, 음, 그쵸.
그래서 그- 그런 문제가 잘 발생되지 않도록, 어, 잘 융화롭게 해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선생님에게 뭐 그런 선, 그런 분들도 혹시 찾아오실까요? 뭐 돈을 누구한테 빌려줬는데 돈을 받고 싶은데 뭐 이번 달에는 다음 달 뭐 언제 받을 수 있을까 이 돈을 이렇게 여쭤보는 저희 유튜버나 보면 댓글에 그런 분들이 댓글을 꽤 많이 남기시더라고요.
어떤, 네. 아, 정말 많아요. 네, 진짜 많아요.
어, 사실 그런 거는 어떻게 좀 따로 풀어주는 좀 비방책이 있는 건가요?
어, 우선은 이제 오시면 그분 얘기 들어보고, 그 다음에 상대에 대해서 뭐 생년월일 알면 더 좋고요. 어, 그래서 이제 풀어본 뒤에 줄지 안 줄지 확인해보고, 아니면 그분한테 뭐 재산이 있어서 줄 것 같다 뭐 이러시면 저희가 비방을 해드립니다.
음, 음. 어, 빨리 좀 이렇게 줄 수 있도록 맞춰가지고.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 사실 이 돈 금쟁거래만큼 사람을 되게 변하게 만드는 부분이 없는데.
저희가 돈 벌기 위해 살잖아요, 사실.
맞아요. 예.
<laughs> 네. 돈 때문에 인, 어, 인생이 바뀌는 게 많으니까, 어, 돈으로 인해서 형제, 자매, 뭐 부모하고도 인연이 끊는 게 다 돈 문제 아닐까요?
근데 막, 예, 음, 맞아요. 이 빌려갈 때는 막 정말 막 엄청나게 막 부탁하고 막 그렇게 나오다가 이제 갚으라고 <laughs> 하면 사람이 돌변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봤어요.
네. 그러니까 돈 받으려고 하면 어, 사람이 싹 바뀌어요. 그래서 빌려줄 때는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맞아요.
음.
금전거래는 신중하게 하는 게 음, 마음적으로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칠십삼 년생 소띠 여러분, 급하게 움직임, 움직이면은 손해봐요. 묵묵히 준비한 사람에게는 기회는 꼭 옵니다. 십일월, 십이월 기회 꼭 잡으세요. 지금까지 초연당이었습니다.